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우리 의료기술의 우수성이 알려지면서 해마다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강남구도 해외 환자 유치에 적극적인데요. 지난 11월 중국 대련시를 방문해 의료관광 설명회를 가진 데 이어 이번에는 러시아권 의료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19일 강원도 동해시 국제여객터미널에 정박하고 있는 이스턴 드림호에서 강남구와 동해시, 주식회사 DBS 크루즈페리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구는 세계적 수준의 의료진과 2,400여 개 병원 인프라를 갖춘 강남구의 의료관광을 세계에 알리고 극동 러시아권 의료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주식회사 DBS 크루즈페리의 해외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협약 주요 내용으로는 블라디보스톡, 사할린 등 극동 러시아 지역 환자 유치를 위한 공동상품 개발과 해외 홍보 마케팅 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을 위한 상호 협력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의료 관광의 1번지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강남구와 새로운 업무 협약을 체결함으로 인해서 아마 극동 러시아의 많은 의료 관광객을 동해시와 강남구에 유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구는 2014년 의료관광객 5만 명 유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남구 뉴스 성인아입니다. 안보 1번지 강남구가 2013년 안보사업 평가보고회를 16일 대치문화센터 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최근 북한의 예측 불가능한 정세 변화와 각종 도발이 상존함에 따라 국민의 안보의식을 강화하여 올바른 시국관을 정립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로 안보보훈단체, 통합방위협의회, 군부대 등 250여 명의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구는 2013년 한 해 동안 안보사업 추진에 크게 기여한 한국자유총연맹 강남구지회, 강남구 여성예비군 등 7개 단체와 기관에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강남구 재향군인회, 해군 제2함대 사령부 등 총 10개 안보보훈 군부대 단체 안보사업 발표가 이어져 참석자들은 안보의식을 공유함으로써 나라사랑 실천을 다짐하고 안보관을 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225회 강남구의회 제2차 정례회가 17일 폐회했습니다. 강남구의회는 2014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5,772억 4,376만 원에 대해 심사한 결과 사업의 효율성과 타당성이 낮거나 시급성을 요하지 않는 보건소 신청사 환경정비 공사 등 11개 사업에서 11억 506만 원을 삭감했으며 아동 청소년 단체 지원, 구립도서관 운영 등 13개 사업에 10억 5,706만 원을 증액 편성했습니다. 강남구의회는 세수 부족으로 불필요한 경비를 최대한 절감하는 등 부족한 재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했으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추운 겨울 홀로 보내는 어르신들을 위한 손주맘 포근포근 행사가 17일 도곡이동 한아름복지회에서 열렸습니다. 중앙대학교 부속고등학교 전교생이 모은 성금과 주식회사 님프만의 후원을 통해 마련한 겨울이불 세트는 도시락과 함께 독거 어르신 각 가정에 전달됐습니다.
저희가 학교에서 불우이웃 성금을 모았는데 어떻게 하면 직접적으로 저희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다가 저희 이 지역에 있는 어려우신 노인분들께 겨울 따뜻하게 나시라고 이불 갖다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행사를 통해 수서동, 세곡동 등 강남구 관내 53명의 어르신들이 외로운 마음을 따뜻한 온기로 덮어 녹일 수 있게 됐습니다. 강남구가 17일 구청 본관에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수탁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구는 윤경은 현대증권 대표이사로부터 성금 3천만 원을 전달받았습니다. 윤경은 현대증권 대표이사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기운이 전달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소외된 이웃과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2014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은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기부한 성금은 저소득, 무의탁 이웃들을 위한 지원 사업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강남 하모니가 크리스마스를 맞아 23일 구청 1층 로비에서 작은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청 직원들로 구성된 강남 하모니는 주민들에게 노래로 사랑을 전하기 위해 민선 5기에 창단된 순수 아마추어 합창단으로 합창을 통해 개개인의 취미생활뿐 아니라 어려운 이웃 돕기 공연을 기획하는 등 이웃과 소통하는 합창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날 강남 하모니는 겨울과 어울리는 눈, 남촌 등 총 5곡을 선곡해 환상적이고 은은한 화음을 선보여 관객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강남구 체육회가 19일 프리마호텔에서 2013 송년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강남 구민을 위한 각종 체육 행사를 개최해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고 있는 강남구 체육회는 이날 2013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김경용 이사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2013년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 한 해 강남구 체육회는 국제평화 마라톤 대회와 강남구민체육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해 강남구민뿐만 아니라 세계인이 화합하는 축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세곡동에서 아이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20일 세곡동 주민센터에 산타가 등장해 어려운 환경의 저소득 가정 어린이들에게 선물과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올해로 벌써 세 번째를 맞은 세곡동의 산타 오셨네 행사는 K-16 미군 부대와 공군비행단, 청소년 지도협의회의 후원을 받아 마련됐습니다. 강남구가 23일 청담평생학습관 대강당에서 신명나는 직장 분위기 조성을 위해 운영 중인 직장 동호회의 1년간 활동 성과를 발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날 발표회는 동호회 회원들이 그동안 활동했던 동호회별 주요 성과 발표와 공연을 하는 것으로 진행됐습니다. 구청 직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운영 중인 직장 동호회는 축구, 탁구 등 운동 분야부터 색소폰, 선상낚시 등 취미 분야까지 23개의 동호회가 직원들의 여가 생활에 대한 다양한 욕구를 만족시켜주고 있습니다. 구 관계자는 직원들의 동호회 활동이 공직사회 구성원들의 결속과 화합을 다지고 업무 재충전에도 한몫을 하고 있다며 활력 넘치는 역동적 조직문화 조성을 통해 직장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 주민에 대한 행정서비스 향상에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있는 스포츠이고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스포츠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